나도 너랑 듀얼하길 손꼽아 기다렸어.
요한! 너와 싸울 수 있다니 엄청 두근거려! Duel!
듀얼!
내 차례인가? 카드를 더 차례를 마치겠어.
내 차례라고. Draw! 나와라! 복수 사파이어 페가수스! 사파이어 페가수스의 효과 발동! 카드를 엎어놓겠어. 카드를 덮어두겠어. 좋아. 사파이어 페가수스 공격. 사파이어 토네이도!
누구 맘대로! 엎어둔 카드 오픈! 카운터 트랩 발동!
이럴 수가. 내 차례는 끝이야.
내 차례인가? Draw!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어.
잠깐! 엎어둔 카드를 오픈! 지속함정 발동!
차례를 마치겠어.
헤헤. 내 차례라고. Draw! 나와라! 복수 엠버 맘모스! 좋아! 배틀 엠버 맘모스 공격! 엠버 스톰! 오, 제법인데? 내 차례는 끝이야.
내 차례인가? Draw! 카드를 덮어두겠어. 카드를 덮어두겠어. 마법카드 융합 발동! 이게 내 동료들이야! 몬스터를 융합 소환!
지금이다! 엎어둔 카드를 오픈! 함정 발동!
마법카드 라이트 저스티스 발동! 차례를 마치겠어.
헤헤. 내 차례라고. Draw! 나와라! 복수 코발트 이글! 카드를 덮어두겠어! 배틀이다! 코발트 이글 공격! 코발트 윙!
아직 멀었어.
엠버 맘모스 공격! 엠버 스탬프!
와! 한 방 먹었다고.
한 방 먹이자! 직접 공격하겠어!
아! 방심했어.
내 차례를 끝내겠어.
이럴 수가. 내가 할 차례야. 믿고 있다고. 드로우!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어. 차례를 넘기겠어.
슬슬 끝내볼까? 내 드로우 하겠어. 좋아! 배틀 부탁할게! 몬스터로 공격! 뚫고 나가라! 직접 공격!
아무래도 방금 전 차례엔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?
실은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난 이걸 노렸거든.